엊그저께 엊그저께.
비엔나에서 프라하로 가는 날이고요. 체크아웃하고 또 여기 왔습니다. 젤라또집. 이놈의 젤라또는
엄마, 오늘은 꼭 망고 먹을 거예요.
망고 맛이 있을까? 한번 가보자.
우와. 나 여기 안에 처음.
The days and the nights we will be together. I will hold you tight to me. All that I want is your love. Oh baby, I'm so addicted to you. Let me give you my heart, my mind, oh my soul.
떠나 체코의 프라하로 갑니다.
예담이랑 먼저 할까요?
우리의 삼십팔 호, 삼십팔 호실 감사합니다.
어, 가버렸어, 아빠. 먼저 갔어.
에이, 아빠 배신자. 빠이빠이. 그러면 우리는 엘리베이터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 뭐 보여줄 수가.
어, 빨리 빨리 빨리. 어. 좀 잡아주셔야죠. 너무하시네요. 아수라장이었어요.
왜요?
가방이 너무 커가지고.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얘들아, 비 온다.
아, 요거 없다.
이거 끌어줄 사람 예준이.
맞춰줄게요.
응. 야호! 한번 가볼게요. 트램을 타고 한 십오 분 정도 이동해야 돼요.
응. 트램 타고 역에 왔습니다.
빈 중앙역에 도착했습니다. 저 약간 여기도 완전 한국 역 같죠? 현대적이에요. 마트나 이런 것들도 많고.
Attention please.
음, 오비비 탈 거야 오늘. 기차가 왔네요.
지금 여기는 프라하로 가는 기차 안입니다.
나밖에 안 보인다.
우리는 점심 식사 중. 우와, 조둥, 조둥, 조둥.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기차를 타고 네 시간 만에 어, 프라하를 왔습니다. 기차 빠이빠이. 갑시다. 음, 프라하 기차역도 헝가리 기차역이랑 비슷해요. 어, 엄마, 엄마 캐리어.
캐리어 줄까?
네.
자, 끌어. 프라하에 도착했습니다.
아까
비엔나에서 네 시간 걸렸는데 전혀 별로 힘들진 않았어요. 기차가 비행기보다 훨씬 편하고 좋네요. 예담이는 한 두 시간 잤어요. <laughs> 안녕하세요.